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평범하지만 기적 같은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특별하지 않아 보이는 이 시간이 사실은 주님의 크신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아침에 기쁨과 감사로 하루를 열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주님, 일상의 작은 것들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밝게 떠오르는 햇살, 따뜻한 공기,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교제가 주님의 축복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평범한 하루 속에서도 주님께서 이루시는 놀라운 일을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제가 해야 할 일들을 주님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또는 삶의 모든 자리에서 제가 맡은 일을 성실히 감당하며 그 안에서 주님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하루의 시작과 끝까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제 모든 순간이 주님의 손길로 채워지기를 간구합니다. 작은 일조차 주님께 감사하며 그 안에서 만족과 행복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주님, 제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친절과 따뜻함으로 다른 이들을 대하게 하시고 그들을 통해서도 주님의 선하심을 느끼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 평범한 하루를 주님의 손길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특별한 일이 없는 일상 속에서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것이 저를 위한 선물임을 기억하며 감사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 동안 제 마음속에 주님의 평강이 머물게 하옵소서. 어떤 걱정이나 두려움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사라지게 하시고 하루의 모든 순간이 주님께서 주시는 안식과 기쁨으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가 오늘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일상의 작은 일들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저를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길을 걸을 때, 음식을 먹을 때, 그리고 사람들과 대화할 때마다 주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것이 저를 위한 귀한 선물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도 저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루의 시작부터 끝까지 주님의 손길로 가득 채워주시고 제가 주님의 길을 따라 걸어갈 때 축복과 보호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제 마음을 채우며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이 저의 삶의 등불이 되고 오늘 하루 동안 모든 결정을 주님의 뜻에 맞게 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평범한 하루 속에서 주님의 섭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제 삶의 모든 순간을 주관하심을 믿으며 평범해 보이는 일들 속에서도 주님의 크신 은혜를 발견하게 하옵소서. 주님, 저의 일상 속에서 감사의 마음을 품게 하옵소서. 매 순간이 주님께서 허락하신 축복임을 깨닫게 하시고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만나는 모든 상황 속에서 저의 마음을 겸손하게 지켜 주옵소서. 성공과 실패, 기쁨과 어려움 속에서도 제 마음이 주님께로 향하도록 붙들어 주시고 모든 순간 주님의 선하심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제 삶을 충만히 채우기를 소망합니다. 그 은혜로 저의 하루가 빛나게 하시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시간이 참된 평안과 기쁨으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평범함 속에 감추어진 축복을 깨닫게 하옵소서. 익숙함 속에서 주님의 손길을 보게 하시고 매 순간 주님께서 제 삶을 돌보시며 인도하심을 믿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제게 허락하신 평화와 안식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지켜주시는 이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게 하시고 오늘도 그 평화 안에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하루를 시작하며 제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 고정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 겸손과 사랑으로 행동하게 하시고 제 삶을 통해 주님의 성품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주님, 이 하루가 끝날 때 제가 주님께 드릴 감사의 제목들이 많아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만나는 사람들, 주어진 일들, 그리고 누리는 작은 기쁨들 속에서 주님의 은혜를 느끼며 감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의 계획 안에서 충실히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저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평범한 하루가 주님 안에서 특별한 하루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평범한 하루 속에서도 제게 주어진 시간과 기회들을 귀하게 여기며 살게 하옵소서. 그 안에서 주님의 손길을 깨닫고 모든 일을 감사로 채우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 동안 저를 통해 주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옵소서. 작은 친절과 배려로 다른 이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빛을 비추는 도구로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함이 있을 때에도 주님께서 채워주실 것을 믿으며 염려보다는 신뢰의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의 모든 계획과 일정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제 힘으로 이루려 하지 않고 주님의 능력과 지혜를 구하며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선하심을 믿으며 평안 가운데 머물게 하옵소서. 주님, 평범해 보이는 오늘이 주님 안에서 특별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하루가 끝날 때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하루를 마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